<laughs> 체리야? 체리, 하리, 개굴하리네.
하니, 자리야,
응, 개골개골 해봐.
가가기,
개골개골.
가게니, 가게, 가게, 하기, 가기,
<laughs> 재밌어, 체리. 응. 응. 가자. 어? 체리야, 다 했잖아. 응? 다 했잖아. 하리야 좀 얘기 좀 해줘. 체리야 하고 깎아 먹자고 얘기 좀 해줘. 응? 어? 하리야 좀 얘기 좀 해줘. 체리야 하고 깎아 먹자.
아따, 히야,
응? 얘기 좀 해줘, 하리가.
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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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야,
하고 깎아 먹자고 얘기해줘야지.
끄까, 웃다, 히야.